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 민이네 다육에서는 오늘은 제가 자, 이쁜 다육, 자, 이런 그랑데와 에비뉴 르누아르를 한번 심어봤습니다. 이쁜 다육 한번 심어봤는데요. 잠깐 한번 르누아르나 한번 봐볼까요? 자, 르누아르가 외두도 있고 2두도 있고 3두는 지금 많이 없고요. 이렇게 군생들이 있고 3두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엽을 지금 제거하고 있었고요, 요즘에. 자, 르누아르도 아까 하나 심었고, 이렇게 보시면은 르누아르 보이죠? 그리고 에비뉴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르누아르는 아까 외두가 5,000원, 아니 4,000원, 군생이 5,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에비뉴도 보이고 있는데요. 에비뉴 제가 하엽 많이 제거했어요. 제가 요즘에 많이 제거했고, 자, 이렇게 에비뉴도 제가 이따가 제가 화분에 심었고요. 자, 그랑데도 제가 심었습니다. 그랑데가 굉장히 거의 멋진 창에 가까운데, 지금 우리 집에 있는 거는 덜 묵은 것도 있고 너무 멋스럽게 묵은 아이들도 있어서 지금 제가 좀 묵어서 색깔이 물든 아이로 심었어요. 아까 썸네일에 이게 보시면은 색깔 정말 이쁘게 물든 아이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랑데. 자, 보시면은 에비뉴 제가 이렇게 사각화분, 이렇게 약간 높이가 있는 화분에 심었고요. 왜냐하면은 에비뉴 같은 경우는 목질화를 굉장히 잘해요. 제가 목질화를 굉장히 잘해서, 그리고 목대가 굉장히 굵어요. 지금 제가 일부러 조금 낮게 심었는데, 이게 목질화를 잘해서 어차피 제가 키우다 보면은 금방 이제 또 키도 조금 클 거고 수형도 이뻐질 것 같아서 좀 낮게 심었습니다. 자, 에비뉴 이거 자연군생이고요. 3두도 좀 있고 2두도 좀 있습니다. 외두도 있고. 자, 에비뉴도 이렇게 화분에 한번 심어봤고요. 에비뉴 이쁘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그랑데, 우리 매장에서 5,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그랑데 3두군생 심었고요. 색깔 약간 골드빛, 오렌지빛으로 너무 멋스럽게 묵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화분에다가 자, 묵은 그랑데도 한번 심어봤습니다. 그랑데 5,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자, 그랑데도 한번 이쁜 아이로 심어봤습니다. 그랑데 너무 이쁘게 지금 색깔 물들어 있습니다. 3두로 심어봤고요.
자, 그리고 르누아르도 제가 3두로 심었어요. 르누아르 가을을 연상케 하는 갈색으로 물드는, 자, 가을 다육이에요, 완전히. 자, 르누아르도 3두로 심었고요. 르누아르 물을 좀 좋아합니다. 물을 좀 좋아하고 여름에도 색깔 잘 안 빠집니다. 르누아르. 그렇게 이쁜 르누아르도 한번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자, 르누아르까지 심어봤고, 요즘에는 제가 좀 이렇게 화분에 틈틈이 심는 편이에요. 자, 부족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